자, 안녕하십니까. 초등학교 1학년 여러분. 자, 1학년 1학기 10번째 강의입니다. 자, 1학년 1학기 자, 10번째 강의죠. 자, 10강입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요, 이제 더하기입니다. 더하기. 지금 이 더하기가 무엇인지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이제 모으기 이제 기억나십니까? 이제 더하기를 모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이제 초등학교 여러분들께서 이제 항상 이제 연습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 초등학교 1학년 1학기는요, <laughs> 자, 1부터 9까지만 잘 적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잘하게 됩니다. 자, 초등학교 1학년 1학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1, 2, 3, 4, 5, 6, 7, 8, 9 이렇게 이제 이 숫자만 잘 적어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1부터 9까지 이제 잘 적으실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을 잘 할 수 있다고 선생님은 생각합니다. 1부터 9까지 적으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1 적으면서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뭐 동그라미로 할까요? 동그라미 하나 이렇게 하면서 2 하면서 동그라미 둘, 이런 식으로. 색칠한 동그라미가 싫으면 색칠하지 않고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둘, 자, 3을 적고 동그라미 셋, 자, 4를 적고 동그라미 넷, 자, 5를 적고 동그라미 다섯, 6을 적고 <laughs> 동그라미 여섯, 자, 7을 적고 동그라미 일곱, 이런 식으로 이제 8을 적고 동그라미 여덟, 9를 적고 동그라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만 잘 할 수 있으면 됩니다. 한번 또 해볼까요? 1, 2, 3, 4, 5, 6, 7, 8, 9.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자, 오늘 배울 이 10강은요, 더하기입니다. 즉 모으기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으기. 이 더하기는요, 이제 괄호하고 선생님이 합이라고도 하겠습니다. 합. 자, 제자님들이 좀 처음이니까 이해가 힘드실 수 있는데요. 우리 모으기 기억나십니까? 모으기. 자, 여기 있는 것도 가져오고 저기 있는 것도 가져오고 아빠한테 있는 것도 가져오고 엄마한테 있는 것도 가져와서 모아보자 이거죠. 아빠한테 있는 이제 아빠 신발도 <laughs> 가져와보고 엄마 신발도 가져와보고, 자, 모아보자 이겁니다. 실제로 아빠 엄마 신발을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자, 해볼게요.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1하고 3을 이렇게 해서 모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또는 이제 2하고 또 뭐 4도 이렇게 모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3하고 6도 이렇게 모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4하고 뭐 2도 뭐 2 하지 말까요? 이제 했으니까 3도 이렇게 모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모으기에서 여기 무엇이 나오고 여기도 무엇이 나오고 무엇이 나오고 무엇이 나오고 우리 제자님들은 할 수 있습니다. 자, 1, 2, 3, 4, 5, 6, 7, 8, 9에서 1과 3을 더하면 여러분들이 뭐가 되는 줄 알고 있죠? 동글라미 하나, 동글라미 3개니까 동글라미 4개가 돼서 이제 4가 되겠죠? 여러분들 답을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제가 이제 더하기를 좀 이따 가르칠게요. 지금 모으기부터 하고, 아, 같이 가르칩시다. 자, 그러면 보세요. 자, 1과 3을 모았더니, 자, 지금 4가 됐죠. 요거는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배우는 수학에서요, 이거를 1과 3을 모은 거를 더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자, 얘를 뭐라고 읽냐면, 더하기라고 읽습니다. 더하기. 모으기는 더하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더하기하고 모으기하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모으기를 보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1 더하기 3은 4와 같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야이를, 자, 모은다는 거를 더하기로 표시해주고 야이는 같습니다라고 읽어주는 겁니다. 자, 야이 더하기, 자, 이거 읽을 때, 자, 요 이제 모으기 그림을 보고요, 요렇게 적어주면 돼요. 요 모으기 그림을 보고 요렇게만 적어주실 수 있으면 되는데, 야이를 어떻게 읽다? 더하기라고 읽습니다. 야이는 뭐라고 읽다? 같습니다라고 읽습니다. 자, 야이는 뭐라고 읽겠다? 더하기라고 읽습니다. 야이는 뭐라고 읽겠다? 같습니다라고 읽습니다. 야이를 1 더하기 3은 4와 같습니다. 이렇게 제자님들이 연습해 보면 돼요. 그냥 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냥 연습하는 겁니다. 자, 이 모으기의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이 1 더하기 3은 4와 같습니다. 이렇게 적으면서 읽어주면 돼요. 해볼게요. 약속입니다. 약속. 이렇게 하기로 하자고. 이렇게 하기로 하자고 약속입니다. 자, 요것도 볼게요. 그러면 이건 6이죠, 여러분들. 동글라미 2개, 동글라미 4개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자, 이거는 모으기를 보고 2 더하기 4는 6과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2 더하기 4는 6과 같습니다. 더하기 같습니다. 더하기 같습니다. 야, 얘는 이제 동글라미 3개, 동글라미 6개. 자, 초등학교 수업은요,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요, 점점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조금씩 이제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보면요. 자, 9개가 있는 거죠. 9가 될 거고, 3 더하기 6은 이제 9와 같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3 더하기 6은 9와 같습니다. 3 더하기 6은 9와 같습니다. 더하기 같습니다. 자, 이거는요, 7이 되잖아요. 동글라미 4개, 동글라미 3개. 자, 4 더하기 3은 7과 같습니다. 4 더하기 3은 7과 같습니다. 선생님 있잖아요. 보세요. 글씨 엄청 밉죠? 여러분들한테 부탁이 있어요. 선생님 어릴 때 글씨를 예쁘게 적으라는 선생님 말씀을 잘 들었어야 하는데 그때 고치지 못해가지고 지금까지 고생하고 있습니다. 제자님들은 지금 어릴 때 잘 해두셔가지고 조금 더 예쁘게 적어서 <clears throat> 선생님보다 더 <clears throat> 잘 적는 아주 멋진 학생이 되길 바랍니다. 자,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더하기를 배웠는데요. 자, 따라해보세요. 더하기는 뭐다? 모으기다. 모으기는 뭐다? 더하기다. 더하기는 뭐다? 모으기다. 모으기는 뭐다? 더하기다. 이렇게 일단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1 더하기 3은 4와 같습니다. 2 더하기 4는 6과 같습니다. 3 더하기 6은 9와 같습니다. 4 더하기 3은 7과 같습니다. 이렇게도 읽었지만 이걸 합이라고도 있습니다. 더하기 모으기 합은 다 같은 겁니다. 더하기 모으기 합은 다 같은 말입니다. 자, 이거 해볼게요. 1과 3의 합은 4입니다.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4와 같습니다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1 더하기 3은 4와 같습니다 했을 때 더하기를 썼을 땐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 1과 3의 합은 하면 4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식으로 1과 3의 합은 하면 대답하는 거예요. 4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아이는 2와 4의 합은 6입니다. 3과 6의 합은 9입니다. 4와 3의 합은 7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는 연습을 하는 거지, 초등학교 1학년 수학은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걸 가르치려는 게 아닙니다. 초등학교 수학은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걸 가르치려는 게 아니니까요. 모르시면 이제 아빠, 엄마 또는 이제 형 아니면 주위에 있는 어른들한테 자꾸 얘기하고 물어보시다 보면 단 예의는 갖춰야겠죠. 이렇게 인사도 하고 안녕하세요 한다면 잘 모르겠다고 이렇게 주위 어른들에게 물어보면 어른들은 여러분한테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실 겁니다. 자, 더하기는 모으기다. 자, 더하기는 합이다. 더하기, 합, 모으기는 전부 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 11강 11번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요, 이제 빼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